있네, 감자가.
야, 그러게. 야,
아까 이거 캤을 땐 없었잖여.
그래, 아까 캐봤는데 없어. 자기야, 자기가 나를 만났을 때
왜? 뭐?
대물 만났다고 생각했냐?
아, 뭐라고 말해야 되냐.
나 대물이야?
대물은 대물인데.
<laughs>
아, 빨랑빨랑해.
아, 뭐 카메라 켰어?
빨랑빨랑해.
에이, 아유, 아유, 씨. 아유, 도관 찢어지겠어, 여보. 아유.
나는 사타구니가 찢어질 것 같아, 지금.
아, 아. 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
걸음도 못 걷겠네.
지금요, 감자 영상을 한번 찍더니요, 타격을 받아서 또 감자 영상을 찍습니다.
어우.
왜? 이거 저거 저거 이거 저거 심어놨다가요, 일을 얘 한번 해주고 얘 한번 해주고 얘 한번 해주는데, 오늘이 감자 손을 봐주는 날입니다. 자, 그래서 자, 오늘은 감자 뭐 두개 풀 뭐 그거 얘기했지, 아니 뭐 맞나? 그 영상을 한번 올렸어.
풀, 고랑 풀, 고랑 풀.
아니? 그 고랑 풀에 대해서 한번 올렸었고요. 자, 여기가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특밭. 자, 오늘은 감자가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.
어우, 나 진짜. 어우.
야, 감자 이쁘게 나오지?
사타구니 찢어질만 하지.
아, 안거 일어서, 안거 일어서, 자, 감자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.
이걸 안 해줄 수도 없고.
자,
아우, 아파.
최대한 감자도 많이 나오게 하면서 감자 크기가 균일하게 땅속에서 박혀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우.
자, 이 꼬랑에요, 감자를 쫙 심었는데, 왜?
어우. 허리 아파.
아, 겁나 힘들지.
겁내 힘드네.
그럼 앉았다 일어났다는데. 자, 이렇게 감자 두둑이 쫙 있는데요. 지금 감자 순을 남겨 놓고 있습니다.
나.
자, 감자 순을 몇 개를 남겨야 감자가 최대한 많이 달리고 감자 크기가 일정한지, 제가 몇 년 전부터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감자가 줄기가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감자가 줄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어우.
많이도 올라왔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조금 올라왔네. 둘, 넷, 다섯 개. 자, 개수에 따라서 어떤 거는 9개, 10개가 올라온 것도 있고, 적게 올라온 거는 3개, 4개, 5개, 6개, 7개. 자, 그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이 감자를 다 키우게 되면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순정리를 해줬을 때 이 밭에서 1톤이 나온다.
그리고 순정리를 안 했을 때도 1톤이 나온다. 자, 똑같은 양이 나온다고 만약에 쳐요. 근데 감자 순정리를 해주지 않은 또랑은요, 같은 1톤이 나와도 조그만 알감자가 나오거나 아니면 알감자로도 못 쓸 감자가 나오거나 감자 개수만 바글바글 하고요. 크기가 어떤 건 조그맣고 요만하고 크고 작고 막 그런 게 많이 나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로 와봐. 줄기가 둘, 넷, 여섯 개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세 개씩 달린다고 쳐봐요. 네? 네 개라고 칠까? 그래, 네, 좋다. 네 개라고 달린다고 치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, 육, 사, 24. 막 20개 이상이 아마 조그만 것까지 막 달릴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때요? 한 25cm, 그 정도 간격으로 했는데 요 작은 공간에서 감자가 스스로 빽빽히 달리면 어떻게 해요? 공간이 없기 때문에 감자 크기가 일정하지가 않고 대가 굵은 쪽이나 아니면 먼저 자란 쪽이나 그런 감자가 크고 커서 막 공간을 차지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늦게 자라는 감자들은요, 감자가 얘가 이만하고 여기서 이만하고 여기서 이만하면은 자랄 공간이 없어요. 없기 때문에 감자 크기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테스트를 해봤는데 감자 순을 만약에 이렇게 괜찮은 거를 현찮은 걸 다 자르고 두 개를 남겼습니다. 자, 두 개를 남겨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니요, 감자 크기는 다 굵직굵직한데 개수가 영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어?
수확량이 적어. 수확량이 적어.
그렇지. 감자는 크고 다 일정한데 수확량이 적다 라는 것을 우리 여보랑 나랑 확인을 했었고요. 그래서 저희 여보랑 나랑, 응? 자기야 몇 개를 남기는 게 좋을까 라고 서로 의논을 해보았는데요. 결론은 딱 두 개 더하기 하나, 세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감자를 크기도 일정하고 감자 수확량을 많이 하기 위해서 감자 순 3개를 놓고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요, 여기 보시면은 감자순이 이렇게 보면 일로 와봐, 크잖아요. 한 어떤 건 25cm 이상 자랐는데요. 자, 만약에 지금 제가 가위를 이렇게 땅속으로다가 바짝 넣고 시원찮은 애들 순으로 자르고 딱 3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감자가 이렇게 크지 않고 이렇게 해갖고 가위로 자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위에서 자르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럼 얘네들이 또 자라나요. 자라나기 때문에 이렇게 컸을 때 되도록이면 바짝 잘라주고요. 자, 이렇게 작았을 때 봐봐, 여보. 자, 여기는 안 자른 거 있네. 자, 아, 겹순이요?
겹순여.
자, 요렇게 조그맣을 때 만약에 옆을 뚝 자르잖아요. 자르면은 얘가 쭉 해갖고 이렇게 이파리가 져서 그늘이 지기도 전에 또 겨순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작았을 때보다는 되도록이면 약간 조금 더 컸을 때, 금방 자라서 두둑을 훅 덮어버릴 때, 그때쯤에 잘라주는 게 아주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응, 그게 낫겠네.
자기가 봐봐. 어우, 여기는 보면은 되게 좋아요. 대가 굵고. 딱 보면 얘도 굵고 좋아. 여기는 다 거의 좋은 편인데요. 이렇게 아주 얇은 게 있어요. 얇은 거. 얇은 거. 얘도 약간 두껍긴 하다. 자, 얇은 게 있으면은요, 얘는 줄기도 두껍고 겨순도 막 벅벅 뻗어 나오는데, 여기서 삐리삐리하게 자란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놔둬봤자 굵은 줄기에 밑에 있는 감자들의 등치에 밀려가지고요, 작아집니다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세력이 약한 애들 남겨놓고 이렇게 괜찮은 줄기를 3개를 남겨 놓았습니다. 자, 만약에 저 감자를 진짜 큰 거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2개씩만 남기시고, 야, 난 짜지라도 좋아, 어? 그냥 많이만 나왔으면 좋겠어. 그러면 순 정리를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봐봐. 아, 여기 있네. 여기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꺼운 거 하나, 두 개, 여기 세 개가 있어요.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얄짤한 게 나왔어. 얘 이거 놔둬봤자 뭐 할 거냐고. 그죠? 괜히 자리만, 공간만 차지해요. 얘가 자라서 감자가 요만하게 자랐는데, 어? 만약에 이 감자가 이만하게 될 게 요만한 공간을 갖다 없애주면은 그만큼 더 커지겠죠. 그리고 얘네들이 먹을 영양분을 갖다가 9명이 먹을 걸 갖다 얘네한테 몰아주니까요, 겨순도 짝짝 나오게 되고, 어? 감자 알도 굵직굵직하게 되고. 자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, 어? 겨순 제거를 완료를 했습니다. 아유, 아유, 아유,
근데 왜 먼저 나온 첫 번째랑 네 번째 주는 겹순이 별로 없는데 두 번째, 세 번째는 늦게 나왔잖아.
아유.
겹순이 바글바글해 아주 잘렸는데 미쳐버린 줄 알았어.
아, 나는 대충 알 것 같아.
아,
자, 얘네들은요, 먼저 이제 양쪽 가에 수분이 많았던 애들은 먼저 나왔어요. 먼저 나왔고 겨순이 약간 적어요. 그건 제가 봤을 때는 7개, 8개, 9개가 나왔을 때는요, 날씨가 올해 좀 이상해갖고 따뜻했어요. 그래서 얘네가 먼저 나왔을 때는 따뜻했으니까 나온 거 대로다가 겨순이 많지 않고 쫙 자란 것 같은데, 여기 가운데 있는 애들은 수분이 약간 부족해서 얘네보다 며칠 늦었습니다.
어우, 얘는 분간이 안 가.
근데 얘네가 올라오면서 날씨가 추워져서 위로 자라지 않고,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위로 자라는 대신 옆으로다가 많이 퍼지지 않았나? 여보 어때?
그런가 봐요.
그런 거 같지?
응.
응. 자, 이렇게 오늘 감자한테 도가니도 받쳐가고, 우리 여보는 사타구니도 아유 찢어질 것 같은데,
야, 얘는
감자를 위해서 오늘 이 한 몸뚱이 바쳤습니다. 아우, 너 잘 안 되면 죽어.
놀면 뭐해? 놀면 뭐해? 해야지.
아, 기대된다, 요거. 올해 여기 감자 심을 때 보셨죠? 풀이 이렇게 잘 노타리 막 치고 그냥 흙반 풀반. 야, 감자가요 진짜 무지막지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.
그치? 풀밭.
그죠? 뭐 되게 잘 될 것 같지.
응. 응.
응. 자기야,
나 먹는 건 안 좋아하는데 저 감자 캐는 건 좋아해.
야, 자기야, 일단 어?
응?
기분 좋게 열심히 일했는데 감자가 달려나는 한 개만 캐보자.
아, 캐지 마. 뭘 캐? 안 달렸어. 안 달렸어.
아니, 감자가 여기 수천 개를 심었는데 한 개 캔다고 뭐 표시가 나?
얘가 먼저 순이 나와서 얘는 조금 익었다.
그래, 한번 캐보자.
얘네는 없어.
한번 캐보자, 이거. 아, 나 캐보고 싶어 죽겠어.
아, 아까워 진짜.
감자가 과연
아, 아깝게 왜 그래요? 아,
지 전만하게 달렸는지 아니면은
지 전만하게 있으면 다행이고.
아니에요. 좋아. 아니에요. 저 욕한 거 아니에요.
찌젓이 왜 욕하세요?
쥐 전만한 거라고 그랬어요. 왜냐하면은 쥐 전, 점, 쥐 점.
지젓. 지젓. 난 지젓이랬는데.
그거는 안 돼.
<laughs> 지젓 있어.
욕이야. 아, 쥐죠? 여기 나무 사마귀처럼 뛰는 거?
어. 아, 그래, 나 그거 말한 건데.
아, 쥐죠.
지젓.
아, 난 쥐점이라고 그랬지.
나 언제 지젓이랬어?
혹 과연 이 감자를 캤을 때 쥐 전만한 게 나올지 아니면 바둑이 개 전만한 게 나올지.
지젓이. 그거는 아니고, 아직은 그건 아니고,
전만한 점, 과연, 어? 과연 감자를 캤을 때 쥐 젖이 나온지 개 전만한 감자가 나올지 한번 궁금해.
쓸데없는 짓 하는 거지. 개젓, 개젓, 개젓.
어우, 야, 감자 되게 두껍게 깊게 심었어. 아우.
너무 깊이 눌렀다. 살짝 들여다보고 다시 묻어. <laughs> 아깝잖아.
와!
어? 지젓이야? 개젓이야? 어?
이야!
아, 지젓보다 큰데?
야.
어?
있잖아.
와, 얘는 진짜 먼저 달렸네. 일찍 순이 나와서.
야, 감자가요. 지금
아, 아까워, 근데. 아,
뿌리, 왜?
아깝잖아.
와, 감자가 몇 개요?
이거 다시 묻어. 묻어서.
야, 감자가요.
어,
홍감자가 요렇게 어떻게 달리냐면은 여기 있잖아, 감자. 감자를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여기 한 개, 두 개, 아유, 얘는 이제 죽을 거예요. 얘는 죽을 거고, 이거 다,
그러네. 그러네. 그지? 잘라준 것.
자, 이렇게 잘라져 있고요. 딱 보시면은 얘네들 잘라준 겁니다. 잘라주고, 잘라주고. 자, 보시면은 감자가 어떻게 달리느냐면요. 감자가 여기에서 발화가 돼서 쫙 올라갑니다. 올라가 되고 한 마디, 한 마디 하나씩 달리네. 딱 하나씩 밖에 없네. 그죠?
어, 그러네.
둘, 세 개, 세 개, 여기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, 11개, 11개, 12개 정도.
아, 12개만 나오면 뭐.
12개 정도만 나오면요, 감자가 여기서 12개가 달렸는데 크기가 다 굵직굵직해라.
아, 웃긴다.
그럼요, 완전 대박입니다. 대박. 야, 요거 봐, 감자.
야, 아까 얘는 안 나왔는데 먼저 나왔다고 있네, 감자가.
야, 그러게. 야, 그래, 약간 캐봤는데 없어.
아까 이거 캤을 땐 없었잖여.
그냥 영상 찍을 때 안 나왔어요. 그러려고 그랬는데 감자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디마다 뿌리 하나가 쭉 나와서 자라고, 여기서도 쭉 나와서 또 여기 끝에가 감자가 되는 것입니다.
아,
아유, 감자. 자기야, 오늘 감자전 해 먹을 거인 것 같다.
응? 헛소리야, 그냥.
어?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.
알았어. 다시 묻어놓을게.
감자전 해줄까?
감자전 우리 집에 감자 많지. 야, 자기야, 최대한 깊이 깊이 묻어줘.
물 줘야 되겠네.
아유, 물 안 줘도 돼.
살까?
살어.
축축해?
살 놓으면 살어. 축축해. 살 놓으면 살어. 자, 이렇게 감자를 다시 묻어 주었습니다. 아, 자, 어우, 아꼬. 자, 아꼬? 자기야, 이거 아깝냐?
안 아까워?
야, 여기서만 해도, 어? 여기서만 해도 감자가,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달리는 거 아니에요? 이거 하나에서.
그거 키워봤자 자라 터진 거 바글바글 나와.
그러니까 이걸 갖다 다 여기다 묻으면 막 20개, 30개 막. 아우.
아, 굵은 거 몇 개 먹는 게 낫지.
그렇지.
굵은 거 몇 개에다가 자라 터진 거 바글바글 달려봐. 짜증나지.
그지. 자, 우리 여보는요, 항상 큰 거 좋아해요. 나도 큰 거 좋아하고. 근데 우리 둘이 그냥 난쟁이 똥자락만 그렇고 조그매서 큰 거 좋아하나 봐.
그치.
자기가 뭐든지 큰 게 좋지.
웬만하면 다 큰 게 좋아. 커야 돼.
대물?
응.
<laughs>
대물. <laughs> 왜? 에이. <laughs> 잘못 만났어.
자기야, 자기가 나를 만났을 때
왜? 뭐?
대물 만났다고 생각했냐?
아, 뭐라고 말해야 되냐.
나 대물이야?
대물은 대물인데
<laughs>
뭔가 좀 하자가 약간 이제, 아, 갈까?
자! 이만 마치겠습니다. 자, 감자를 굵은 게 바글바글 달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실행 대물순 한 3개씩만 남기시면요, 대물 감자가 바글바글하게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자, 집에. 아우, 무서워.
응. 가야겠다.
아, 더 이상 말하면 안 되는 거지.
가자. 안 돼.